자, 안녕하십니까. 나 소개부터 해야 돼?
네, 처음부터.
소개부터?
네, 네, 네.
뭐라고 해야 돼?
제일 처음에 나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네?
그냥 구동명입니다.
아, 스포츠 마사지 강의를 맡게 된, 뭐, 원론적인가, 예, 강의가 구동명이라, 예.
구동명이라 합니다. 그냥 거기까지만.
그 이상 뭐 넣고 싶으면 넣어도 되고.
어? 어?
그 이상 넣고 싶으면 넣어도 되고.
아니, 그거.
예. 이제
어디가?
보러 가고 있어요.
어디 가냐고.
아니, 또, 예, 하세요.
앉아있어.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마사지 강의를 맡게 된 구동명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스포츠 마사지를 하기 전에 일단 어떤 정의, 간단한 마사지는 무엇인가, 그리고 현재 마사지의 종류는 어떤 게 어떤 게 있는가, 또 마사지를 할 때 어떤 걸 중요시 하는가, 또 마사지를 할 때 주요 많이 사용하는 부위는 어디인가, 요 부분을 일단 나간 후 따로 이제 마사지를 해야 되는 부위에 대해서 이 테크닉, 모지, 수근, 척부는 따로 분류해서 여기는 좀 더 세밀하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마사지라고 하는데 현재 마사지라고 하고 있는 것들이 예전에는 이제 스포츠 마사지라고 해서 스포츠 마사지란 뭐 스포츠를 행하는 사람들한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그래서 그때 하는 마사지를 스포츠 마사지를 한다. 근데 현재 스포츠 마사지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대중화됐죠. 그러니까 마사지 샵들도 많이 생겼고 많이 대중화되면서 지금에 왔을 때 어떤 마사지는 내가 목 어깨가 불편하거나 또는 허리 골반이 불편하거나 또는 어디 근육이 뭉치고 아플 때에 많이 쓰는 거를 스포츠 마사지라고 하죠. 예. 근데 이 마사지는 여러 가지 면으로 현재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육통에도 쓰이고 있고 또 피로 회복에도 쓰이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몸이 피로하고 또는 만성적으로 요즘에 일을 많이 해서 과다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피곤하거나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마사지를 많이 받으러 다니죠. 그러니까 마사지의 정의는 제가 봤을 땐 근육이 아프다, 또는 근육통이 왔다, 또는 목 어깨가 불편하다, 또는 허리 골반이 불편하다, 또는 요즘 내가 순환이 잘 안 된다, 또는 요즘 내가 많이 피로하다, 이럴 때 쓰이는 걸 마사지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현재 마사지의 종류는 예전에는 우리가 알 때 예전에는 스포츠 마사지만 있었거든요. 근데 현재는 마사지의 종류들이 되게 많이 생겼죠. 저도 모르는 마사지 단어들이 막 나올 정도로 많이 생겼어요. 근데 굳이 마사지를 그래도 정의를 내리자면 마사지는 이렇게 옷 위에서 건식으로 지압식으로 이 옷 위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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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이 건식 마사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일이나 크림이나 무엇을 바른 후 부드럽게 습식으로 해주는 마사지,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마사지 중에 건식이라고 하는 거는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스포츠 마사지 있겠죠. 스포츠 마사지. 스포츠 마사지. 자, 또 뭐가 있을까요? 타이 마사지. 타이 마사지도 건식에 들어가죠. 또 뭐가 있을까요? 중국 마사지. 이런 것들 다 건식에 들어갑니다. 근데 그러면 스포츠 마사지랑 타이 마사지랑 중국 마사지는 다 틀린가요? 아니, 원리는 똑같아요. 원리는 똑같은데 어디에 무엇에 초점을 뒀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틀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중국 마사지는 뭐 이 말이 중국 마사지지 스포츠 마사지랑 사실 동일합니다. 근데 이 둘 다 스포츠 베드 마사지 다이에서 행해주는 마사지이고요. 그 다음에 전신을 위주로 한다는 건 똑같습니다. 이 타이 마사지도 전신을 위주로 하지만 얘는 마사지 다이에서 하지 않고, 자, 이런 그냥 방바닥에서 해준다. 또 스트레칭이 많다. 마사지도 있지만 스트레칭을 많이 해준다. 그리고 목, 어깨, 허리, 골반보다는 다리 쪽에, 팔 쪽에 마사지를 많이 해준다. 요게 타이 마사지의 장점이죠. 자, 스포츠 마사지는 목, 어깨, 허리, 골반 쪽에 집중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죠. 스타일 자체가. 그래서 목, 어깨, 허리, 골반이 불편한 분이 타이 마사지를 가면 만족도가 떨어지죠. 또는 다리를 그냥 피곤한데 내가 진짜 편안하게 그냥 받고 싶은 사람이 스포츠 마사지로 왔을 때 만족도는 타이 마사지보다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의 마사지 하는 법 자체가 틀린 건 아니지만 어디를 집중을 하느냐 또 어느 장소에서 하느냐에 따라서 스포츠 마사지, 타이 마사지, 그리고 중국 마사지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차이는 없어요. 자, 그리고 습식 같은 경우는 Swedish 마사지, Swedish 마사지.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아로마 테라피, 아로마 테라피. 또 전신경락, 이런 것들이 이제 습식 마사지에 들어가고요. 자, 습식 마사지 중에 이 Swedish 마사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사지를 행하지는 않습니다. 이 Swedish나 또는 무슨 아로마나 이런 거 행하지는 않지만, Swedish 마사지는 정의는 그렇죠. 이제 부드럽게 임파선을 따라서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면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고 피로회복에 좋다, 이런 의미로 Swedish나 아로마 테라피를 많이 하는데 압이 많지 않죠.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마사지를 받을 때 좀 센 걸 좋아해요. 예. 부드러운 거보다는 좀 그래도 마사지를 받으면 받았다 이런 정도의 압으로 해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대중화되지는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가장 많이 대중화되어 있는 게 사실 전신경락이죠. 근데 전신경락이라고 하는 게 현재 전신경락을 한다라고 하는 게 그러면 경락이란 해갖고 경락선을 따라서 FM대로 해주는 전신경락은 있지 않고요. 그냥 말만 붙인 거죠. 아로마 오일을 도포해서 전신을 해준다. 근데 그냥 아로마 오일 전신 마사지 이름 좀 모양이 안 나니까 전신 경락 이렇게 표현들을 많이 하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종류를 나누긴 했어도 건식과 습식과 이들의 마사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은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정확한 부위를 알고 정확하게 거기를 오일로 하던 건식으로 하던 잘 푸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게 마사지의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럼 마사지 시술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방금도 얘기했듯이 정확한 부위에 대한 나의 이해도. 그러니까 목 어깨를 하시는 분이 목 어깨 근육이 어떤지, 이 사람의 근육이 정상인지 뭉쳤는지 이런 것도 모르고 마사지를 한다면 그 사람이 이 사람이 뭉쳤는지 어쨌는지도 모르고 그냥 배운 대로 여기, 자, 여기 세 번, 하나, 둘, 셋. 또 자리 옮겨서 여기 세 번, 하나, 둘, 셋. 이렇게 한다고 고객이 만족할까요? 만족하지 않아요. 하다 보면 이쪽은 뭉쳐있고 이쪽은 좀 덜 뭉쳐있고 이러면 여기서는 좀 집중적으로 좀 하다가 또 이렇게 뭉쳐있지 않은 데는 좀 흘러가다가 이런 리듬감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시킨 대로만 해주고 있는, 여기 세 번 저기 세 번 자리 옮겨서 또 세 번. 자, 요즘의 마사지는요 예전에 비해서 되게 많이 대중화되어 있고 마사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다 보니 그렇게 해서는 절대 고객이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내가 하고자 하는 부위에 뭉침이 있는지 없는지, 응? 또 그 근육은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거 정도는 아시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시술 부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다음, 앞. 마사지를 받는데 나 여기 좀 세게 눌렀으면 좋겠는데 전혀 느낌이 안 나오겠어. 이러면 이 마사지는 꽝이죠. 고객은 바로 받다가 일어나게 되죠. 왜? 만족스럽지 않으니까. 그러면 이 압이 중요한데, 이 압이 중요하다 해서 자, 초보 마사지사들이나 현재에 행하고 있는 마사지사들이 자, 압을 주기 위해서 억지로 주다고 하다 보니까 몸에 탈이 나고 힘을 엄청 주고 하죠. 근데 마사지는요, 손 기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손기술로 하는 거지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힘으로 하면 하루에 내가 몇 명이나 할까요? 한 명? 한 명 하자고 마사지 배우나요? 아니죠. 뭐 세 명? 세 명 하려고 마사지 배우는 건 아니죠. 자, 내가 하루에 5명, 6명을 해도 괜찮을 수 있는 이 마사지 시술법을 배우려면 정확한 압을 넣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압은 절대적으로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 기술로 하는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마사지 이제 부위별로 계속 설명할 때 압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 압 굉장히 중요하죠. 마사지를 할 때. 그 다음 아까도 얘기했듯이 리듬. 자, 마사지를 하는데 일정한 템포로 하나 넣고 빼고, 둘 넣고 빼고, 셋 넣고 빼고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데, 어쩔 때는 세게 넣었다, 어쩔 때는 살살 넣었다, 어쩔 때는 또 세게 넣었다. 자, 이렇게 하면 마사지를 받을 때 느낌은 참 안 좋죠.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정확한 리듬감으로 하나 빼고 둘 빼고 셋 빼고 넷 빼고 이런 리듬을 타서 해줘야지만 받는 사람도 편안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편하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 리듬감도 되게 중요한데요. 이 리듬에는 방금 얘기했듯이 일정한 템포도 있지만 마사지를 하다 보면 흘러야 되는 곳, 그냥 이제 뭉치지 않아서 그냥 하나 빼고 둘 빼고 계속 이렇게 흘러야 되는 곳이 있다면, 또 여기선 좀 집중해야 되는 곳이 있거든. 그런 것도 리듬에 들어가죠. 근데 집중해야 되는 곳인데, 아, 나, 그래, 그래, 거기를 좀 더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냥 한 번, 두 번 누르고 그냥 가버려. 자, 마사지를 받는 내 입장에서, 아, 이 사람 초보구나. 아, 이 사람 전혀 모르는 사람이네. 자, 만족스럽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넣어야 되는 곳, 집중해야 되는 곳, 지나가야 되는 곳, 이런 것도 크게 봐서는 리듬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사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시술 부위에 대한 정확한 이해, 그 다음 압, 그 다음 리듬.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잘 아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사지를 할 때, 그런 마사지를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는 어딘가요? 그러면 자, 마사지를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는 이쪽, 여기 모지. 모지는 무엇을 모지라고 해요? 마사지에서는 모지를 요 손가락 펴고 요 엄지손가락을 모지라고 합니다. 엄지손가락을, 그러면 엄지손가락 전체